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산 상록구 팔곡이동 전액대출 가능한 이억 초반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막힘없고 넓은 거실과 분리된 구조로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주차 걱정 없는 일렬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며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매립등, 간접 조명, 엘레베이터와 이사비용 또는 냉장고 제공됩니다. 지하철 반월역 도보와 버스로 십삼 분, 초등학교 도보 오 분, 상록수역, 대형마트, 편의시설, 수인로 이동하기 좋고 수원, 화성, 군포 접근성이 좋은 현장입니다. 우대 조건으로 사업자와 사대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며 신축 현장 담보대출 부족할 경우 저희 쪽에서도 담보대출과 추가 대출 동시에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담보대출 거절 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